안녕. 금요일도 고기를 먹었지만 고기를 사놨으니까 먹어야지. 대패 삼겹살을 반봉지를 1kg짜리를 뭐야, 1kg라는데 반봉지는 이거밖에 안 돼. 사실 큰 접시긴 해. 그 다음에 보여? 우리 사무실 쌤이 이거 자연산으로 뜯었다고 주셔가지고 두 장씩 팍팍 싸먹으라고 해가지고 여태 씻었어. 그 다음에 나는 쌈장만 파는 줄 알았더니 이런 걸 팔아. 청양고추 비빔 보리 비빔장 이렇게 해서 덜어봤거든. 그 다음에 엊그제 내가 말했지, 열무네 그 세종까지 가서 산 김치. 그 다음에 그냥은 밋밋할 것 같아서 마늘이랑 후추 톡톡 해가지고 후라이팬에 달달달 볶았지. 이렇게 해서 비빔장을 딱 놔두고 깻잎 두 장에다가 먹어볼게. 노지 깻잎인데 향이 한가득이야. 그리고 부드러워. 열무김치 말해 뭐해. 어제 하루 종일 이렇게 했더니 끝나. 그냥 먹었어? 사실 점심에도 아는 분이 쭈꾸미 사줬거든? 손의손 반석점 쭈꾸미를 갔는데 체인인 것 같아. 꼭 먹어. 쭈꾸미가 사실 뭐냐, 순한 맛을 먹으면 맛이 없잖아. 순한 맛, 나 맵찔이라서 매운 거 못 먹거든. 순한 맛을 먹는데 너무 맛있어. 꼭 먹어, 꼭. 손의손 쭈꾸미. 오. 세상에 맛있는 게 너무 많다. 맨날 새벽에 뛰면 뭐해. 많이 먹어서 몸무게가 점점 더 늘어나. 에이, 모르겠다. 이번 생은 틀렸다. <laughs> 저는 꼭 챙겨 먹자. 안녕. 응.